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많은 돈, 많은 돈을 주시는 것도 아니고 어떤 좋은 형편을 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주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다른 어떤 것도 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이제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많은 군사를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삶 속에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고 항상 감사할 수 있고 어떤 어려운 형편을 만나도 말씀으로 그 형편들을 다 뛰어넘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들을 자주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접촉되게 되길 간절히 바라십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에서의 미움을 받아서 이제 야곱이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냥 인도하신 것이 아니고 먼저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복음의 일을 맡기실 때 하나님은 그냥 맡기시는 것이 아니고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나서 복음의 일을 맡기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일을 할 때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냐 없냐, 자, 이제 이런 부분보다는 또 지금 형편이 어떠하냐, 자, 이런 부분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셨냐 안 주셨냐, 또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뭐라고 하셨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보기엔 도저히 안 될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말씀하셨다면 이 일은 반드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형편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것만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동일하게 저희들도 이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또 어떤 형편을 만나든지 간에 먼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세우게 되면 우리는 어떤 형편을 만나든지 간에 마음이 쉴 수가 있고 우리의 마음이 그 형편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신앙을 하다 보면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 앞에서 그동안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들려주셨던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쭉 더듬어 보면, 아, 그때 몇 년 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나에게 이런 부분의 말씀을 하셨어. 이런 일을 만날지 알고 그때 이미 나에게 말씀하셨지. 아, 그렇다면 그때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부분을, 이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일을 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이미 보시고 나에게 말씀하셨다는 그 사실을 깨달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기 전에 먼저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말씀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